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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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 슈퍼클래스 타이머 대진의 주인공 가시아 빨리. 아, 이탈. 아, 김재환님 웃고 계십니다. 김재환님. 야, 오늘 승리는 일 대일 대결은 김재환님의 승리이십니다. 이번엔 이겼지만. <laughs> 마지막에 이탈. 시훈 선수 일 등. 김재환 달리겠습니다. 김재환 잠깐. 야, 이벤트 팀전 육 대 육. 황수민님 대 파파로님. A팀의 황수민, B팀의 파파로. 이긴 자가 계속하는 거고, 이기신 분에게는 주전부리와 명예를 드리겠습니다. 승리의 명예를 제가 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연승의 기쁨, 가장 큰 상이었습니다. 어. 자, 파파로님 어, 고생해서 이상하고 오신 파파로님 손이 덜덜덜덜 떨립니다 지금. <laughs> 파파로님 대 황수민님 출발. 오, 어, 파파로님 빠릅니다. 파파로 일 등, 황수민 이 등. 아, 옆으로 멋있게 날라버렸고요. 황수민님 단독주행, 단독주행, 황수민. 아, 둘 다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소리 아빠인데 허리케인조, 소리 아빠인데 허리케인. 두 번째 주자 허리케인조님, 소리 아빠 출발. 허리케인조님 일 등, 소리 아빠 이 등. 아웃코스의 소리 아빠, 인코스의 허리케인조, 허리케인조. 어, 어, 이 뭐야 이거. 자, 허리케인조님 이 탄이고요. 소리 아빠님 단독주행입니다. 역시 준결승에 안타깝게 패배해버린 소리 아빠님이 승리를 가져가실 수 있을지 마지막 바퀴입니다. 점프. 자, 다운코스 웨이브 점프. 오, 자, 들어오네요. 안정적입니다. 소리아빠님 승리. 야, 소리아빠님 대 린린 선수 switch on. 자, 시간 주목. 반전이 있을까요? 출발. 오, 린린 선수 연습 경기 없이 그냥 막 달리고 있습니다. 야, 오, 벽타기 제, 어, 속도를 늦추는 기술. 아, 소리아빠님 일 등, 린린 선수 잘 가고 있습니다. 소리아빠 일 등, 린린 선수 이 등. 과연 린린 선수는 이변을 일으킬 수 있을지. 두 번째 바퀴 소리아빠님 이 단 점프. 자, 마지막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소리아빠님 이 연승 가져갈 수 있을까요? 자, 다운코스 소리아빠님. 야, 오늘 소리아빠님 연승 이 연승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재만님.
오, 김재만 준비. <laughs> 야, 이거 밸런스 붕괴입니다. 자, 이 승 이 연승입니다. 이 연승.
쭉 나와 있어.
팀이 두 번 이겨야 됩니다. 자, 김재만님은 소리아빠님의 switch on. 나중에 나오신 분이 레일 먼저 정하시면 돼요. 김재만님 대 소리아빠님 출발! 아, 소리아빠님 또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소리아빠 일 등, 김재만 이 등. 김재만 역전, 김재만 역전. 아, 다시 소리아빠 역전. 소리아빠 일 등, 김재만 이 등. 소리아빠님 두 번째 바퀴.
어, 김재만! 오, 주행입니다, 주행입니다. 김재만 선수 주춤하지만 다시 자리를 잡고, 오, 김재만 역전하네요. 김재만 역전하네요. 인코스 김재만, 김재만! 김재만! 소리 아빠님의 연승을 막으셨습니다. 야, 김재만 선수 소리 아빠님의 연승을 막으셨고요. 시훈, 꼬미, 은평, 하진 아빠 이 네 명을 세 분이서 어떻게 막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김재만 선수.
일 번 하겠습니다.
자, 김재만님 대 시훈 선수. 시훈 선수 갑자기 거대해졌습니다. 뭔가요? 이게 마술인가요? 준비. 뭐죠? 시훈이는 어디 갔죠? 그 귀엽던 시훈이가 징그러졌습니다. 출발. 자, 시훈 선수 일 등, 김재만 선수 이 등. 시훈 선수 빠릅니다. 아, 저 약간 불안, 불안한데 저쪽에, 오, 갑자기 박브레이크, 박브레이크. 아, 김재만 선수 주춤해지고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시훈 일 등, 두 번째 바퀴. 오, 김재만 선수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시훈 선수, 시훈 선수, 시훈 선수 일 등. 김재만 달리고 있습니다. 김재만 잠깐. 야, 뒷심에 김재만, 내가 김재만이야. 야! 와, 김재만 선수 아쉽게도 지금 너무 강력한 상대를 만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김재만 선수 패배. 박민수 선수 준비. 일 수도 있습니다. 박민수님 대 시훈 선수. Switch on. 시훈 주목. 출발. 박민수, 야, 박민수 빠릅니다. 일 등에 박민수, 이 등에 시훈. 오, 웨이브에 착지했는데 잘 들어갔습니다. 야, 박민수 역전이고요. 박민수 두 번째 바퀴. 와, 오, 야, 이탈할 뻔했지만 잘 들어갔습니다. 야, 시속이, 야, 뭐야. 야, 야, 이거 시속이 일 등 할 것 같은 그런 속도입니다. 타이머핑. 요, 들어갔습니다. 웨이브에 착지. 와, 박민수. 야, 이탈. 둘 다 들어가십시오. 도윤, 꼬미, switch on, 시골주목. 아까 했던 결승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출발. 아까 결승전에서 붙었던 두 분이죠. 도윤 선수 일 등, 시훈. 아, 도윤 선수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자, 꼬미 선수. 자, 꼬미 선수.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도윤, 뭐야, 도윤. <laughs> 자, 첫 번째 경기는 A팀의 승리. 하진아빠님, 은평할부님 못해보시고, 꼬미, 시훈, 소리아빠, 황소미님께서 이 여섯 분을 다 이기셨고요. 자, A팀이 한 번 더 이기면은 우리 팀전은 A팀의 승리가, 승리로 끝나게 되고, B팀이 이기게 되면 한 번 더 하게 되겠습니다. 첫 번, 응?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예요?
어이, 졌어. 하진아빠님, 김재만 선수. 첫 번째 주자시네요. 만약 본인 순서가 좀 조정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자유롭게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경기니까. 자, 하진아빠님, 김재만님. 라이벌전이 될지 아니면은
이 번.
김재만님, 하진아빠님. 아까는 김재만님이 이기셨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준비!
주목! 출발! 다시 한번 스타트 빨랐습니다. 김재만! 야, 이거 시작과 동시에 찡겨버렸습니다. 김재만 선수. 하진아빠님의 복수 성공인가요? 복수 성공인지 아니면은 동반 이탈인지. 현재 스토클래스 타임아웃 대진의 주인공 하진아빠님. 아, 이탈! 아, 김재환님 웃고 계십니다. 김재환님. 야, 오늘 승리는 일 대일 대결은 김재환님의 승리이십니다. 이번엔 이겼지만 <laughs> 마지막에 이탈. 여러분 모습입니다. 은평 할머니, 박민수님, 쇼주목 출발! 야, 어, 할머니 이번에는 아까 좀 스타트 빨랐네요. 자, 박민수님 일 등, 할머님 이 등. 어, 박민수 선수 이탈이고 인인가요? 보면 압니다. 야, 야, 박민수 선수 대시 빠릅니다. 야, 어디 갈지 보겠습니다. 이탈인지 인인지는 브이에이알을 돌려보겠습니다. 할머니! 어, 야! 부활 하리보입니다. 부활 하리보. 자, 박민수님 삼 레인. 어? 삼 등 하실 꼬미님이냐 아니면은 사구몰 터주다가 미니님이냐 신출식 걸고 출발. 오, 꼬미님이 빠르게. 오, 비슷합니다. 꼬미 일 등, 리니 이 등, 꼬미 일 등. 오, 할만합니다. 할만합니다. 꼬미 선수 이탈한다면 패배할 것 같습니다. 오, 돌진 선수. 자, 꼬미 선수 아까 스톱 내리고, 아, 리니 선수 이탈했습니다. 느리는데 이탈했습니다. 리니 선수 오늘 또 분노에 잠을 못 자를 것 같습니다. <laughs> 꼬미 선수 뭐 여자고 뭐고, 아, 오, 이거 인입니다. 인입니다. 꼬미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자, 피치온 허리케인조님, 꼬미님. 와, 이거 뭐. 오, 야, 안전한 여행을 트랙. 오, 꼬미님, 꼬미님, 꼬미님 이탈할까요? 아니면은 허리케인조님이 느긋하게. 야, 꼬미님 막, 야, 나갈 듯 나갈 듯 하면서 안 나갑니다. 자, 꼬미 선수 마지막 바퀴.
어, 딱이다, 딱이다, 똑같아.
자, 똑부타임 끝입니다. 똑부타임 끝입니다. 허리케인조님, 오늘 따임하셨습니다. 허리케인조님 패배. 무료. 파파로 선수, 꼬미 선수. 출발! 파파로 빠릅니다. 오, 파파로님 이변을 보일 수 있을까요? 꼬미님이 이탈하신 것 같습니다. 이탈이고요. 꼬미님 이탈입니다. 파파로, 야, 스윙 좋습니다. 카멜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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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스윙 좋은데요? 오, 오, 야, 이탈. 자, 큰 도윤, 작은 도윤, 출발! 작은 도윤 일 등, 큰 도윤 이 등. 자, 작은 도윤이가 일 등으로 중추 달리고 있습니다. 도윤 선수, 도윤 선수 삼 연승 할 수 있을지. 아, 도윤 선수 이탈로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제가 부대 이탈하면 재경기, 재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주자는.
자, 시훈 선수의 완주로 경기는 A팀의 승리! 소리 아빠님, 황수민님은 편안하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하진 아빠님 오픈 클래스 도전하시나요? 예, 오늘 마지막 도전입니다. 이탈!